네, 지금까지 어, import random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었는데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CSV 어, 라이브러리, CSV 모듈을 이제 import해서 어, 우리가 CSV 데이터를 처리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CSV 파일에서 데이터를 읽어오는 어, 방법은 한 삼 단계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네, 방금 본 것처럼 CSV 라이브러리를 불러와야 됩니다. 여기선 import CSV 뭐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는 건 잠시 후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로 어, 우리가 열어야 될 파일을 엽니다. 오늘 저희가 사용할 파일 이름은 temp 점 씨에스브이이거든요. 네, 기온과 관련된 데이터고요. 이거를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파일 열기, 오픈 함수를 활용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CSV 파일을 이제 어, 좀 더 다루기 쉽게 CSV 형태로 이제 읽어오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것들을 하나씩 코드로 살펴보면요. 네, 첫 번째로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는 방법은 방금 보신 것처럼 import CSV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파일을 여는 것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운 것처럼 open 함수로 temp 점 씨에스브이 파일을 열어서 이 내용을 f라는 어, 변수에 저장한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사실은 뭐 file handler 뭐 이런 것들이 넘어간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어, 여기 CSV 데이터가 f에 어, 저장이 된다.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CSV 어, 파일로 이제 읽어오는 방법은 csv 점 reader 하고 이 안에 어, 우리가 열었던 파일의 그 객체, 파일의 변수를 저장을 하시면 이제 데이터라는 이름으로 어, CSV 파일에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어, 이렇게 세 줄밖에 못 보셨지만 실제로 어, 이렇게 몇 줄만 더 추가하면 우리가 이제 음, 이 temp 점 씨에스브이 파일에서 CSV 형태로 데이터를 읽어올 수가 있습니다. 음, 뭐 지난번에 배우셨던 내용과 거의 똑같은데 딱 이 CSV 관련된 일 번 줄과 삼 번 줄 두 개 줄만 추가가 됐죠. 그래서 이게 실행이 되면 음, 이제 temp 점 씨에스브이 어, 파일에서 데이터를 읽어와서요. 이 데이터를 한 줄씩 한 줄씩 읽어오게 되는데요. 자, 이게 어떻게 실행이 되는지 실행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 파일을 한번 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어, 지금 이 내용은 기상청에서 제공되는 천구백칠 년 일월, 시월 일 일부터 네, 쭉 진행이 돼서 현재까지 서울의 일 일 기온 기록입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어, 좀 작업하기 편하도록 일부 좀 필요 없는 데이터들을 지우긴 했지만 어, 실제로 이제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어, 지금 보시는 요 데이터랑 사실은 뭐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나중에는 데이터를 정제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첫 번째 데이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앞에 있는 열, 얘는 뭘, 어떤 데이터일까요? 네, 그렇죠. 기록 날짜가 맨 앞에 지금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네, 기록 장소에 대한 코드인데요. 백팔 번은 서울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데이터는 네, 평균 기온 데이터고요. 그 다음은 뭘까요? 네, 최저 기온, 그리고 마지막은 그날의 최고 기온. 이렇게 돼서 어, 하루에 음, 그 데이터들이 날짜, 장소, 평균, 최저, 최고 기온 이렇게 각각의 데이터가 컴마를 기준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temp 점 씨에스브이 데이터의 좀 특이한 점을 한번 살펴보면요. 세 가지 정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어떤 특이점이 있나요? 지금 이 temp 점 씨에스브이 데이터를 읽어왔는데 한 줄 한 줄 출력한 모습을 보니까 각각 행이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알 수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대괄호로 열고 닫은 것을 보니까 각 행이 리스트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리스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 이 맨 앞에 데이터를 인덱스 영, 그 다음 일, 이, 삼, 사 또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특징입니다. 자, 지금 이게 십삼 점 오라고 되어 있기는 한데 여기 보시면 작은 따옴표로 둘러싸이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아, 각 요소들은 문자열로 이루어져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든 이런 형태든 전부 다, 어, 생긴 건 숫자 같지만 실제로 성질은 문자열의 성질을 갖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인데요. 어, 지금 보시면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일일부터 어, 이제 쭉 여기는 기록이 없는데요. 네, 아무래도 육이오 전쟁 때, 어, 아마 서울에서는 네, 기상 데이터를 측정하지 못한 것 같고요. 실제로 이 같은 기간에 대구, 어, 기온을 확인해 보면 대구에는, 어, 육이오 전쟁 중에도 기록이 남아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그러면, 어, 이렇게 누락된 데이터가 있다는 것이 이 temp 점 씨에스브이 데이터의 특이한 점인데요. 어, 사실 자세히 살펴보면 천구백오십 년대 이 육이오 전쟁 때뿐만 아니라 이천십칠 년에도 어, 누락된 데이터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데이터는, 어, 사람의 실수나 아니면 뭐 자연재해나 아니면 이런 전쟁과 같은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데이터가 어, 이렇게 음, 온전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 사람이 기록하는 것은 실수가 있을 수 있다, 이런 것도 우리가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알아둬야 될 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나눴는데요. 지금부터 백문이 불여일타라고 했습니다. 네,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타이핑을 하는 것이, 한 번 타자를 치는 것이 낫다는 이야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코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요 파일은 선생님이 여러분 그 GitHub에 올려놓은 Unit 포 점 csv 요 그 IPython 노트북 파일을 여러분들은 참고하시면서 지금 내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먼저 씨에스브이란 네, 아까 말한 것처럼 comma separated values의 약자고요. 컴마로 데이터가 구분이 된다 라고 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실제로 음, 여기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오픈 함수를 활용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read, f.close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봤더니 네, 지금 데이터가 천구백칠 년 시월 일 일부터 데이터가 쭉 나와서 네, 지금 선생님이 갖고 있는 데이터는 네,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이 일 선생님이 수집해 놓은 게 삼월 이십 일까지인데요. 오늘 가보면 이제 어제까지 데이터가 다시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일단 오늘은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삼월 이십이 일까지 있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어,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이제 CSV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는 건데요. 아까 말한 것처럼 네, import CSV 이렇게 하면 CSV 관련된 함수들을 쓸 수가 있고요. 어, CSV 라이브러리 주요 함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CSV reader, 이거는 CSV 파일에서 읽어오는 함수고요. CSV writer, 이거는 씨에스브이의 쓰기 함수인데요. 일단 writer 함수는 다음에 다루도록 하고 오늘은 reader 함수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어, reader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은 아까 여러분들이 봤던 것과 어, 마찬가지로 이렇게 csv.reader라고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요. 선생님과 함께 여러분들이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mport csv 이렇게 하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다시 한번 네, temp.csv 네, 복사해서 붙여 넣으셔도 됩니다. CSV reader에서 이제 f라는 함수를 여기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 어떻게 하죠? 네, for 반복문으로 데이터라는 꾸러미를 한번 한 줄씩 한 줄씩 해보고 마지막으로는 네, 이렇게 코드를 닫아주시면 네, 아까 위에서는 데이터가 이렇게 리스트 형태가 아니었었는데 이번에는 어, CSV 이 reader 함수를 사용했더니 각 행이 이렇게 리스트 형태로 보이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각 열에 접근해서 날짜와 최고 기온만 어, 출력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일단 위에 있던 코드를 컨트롤 A 하시고 컨트롤 V 해서 일단 이렇게 읽어 와서 여기에서 어, 인덱스로 접근을 해서 날짜랑 최고 기온만 출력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잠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까 말한 것처럼 지금 우리가 어, 각각 행이 리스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실행시키면 네, 영 번째 리스트에 있는 날짜와 가장 뒤에 있는 최고 기온 두 가지만 이렇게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음, 그럼 여기에서 이제 어, 선생님이 하나 궁금증이 생겼는데요. 음, 각 날짜별로 일교차를 한번 출력해 보고 싶습니다. 일교차를 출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뭐 일단 가장 최저 기온, 그러니까 최고 기온 빼기 최저 기온을 하면 되겠죠. 근데 이거를 이제 실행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할 건데요. 그 오류가 발생하는 것을 고쳐가면서 어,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 다시 한번 코드를 복사해서 선생님이 붙여왔습니다. 여러분도 어, 복사해서 붙이셔도 되고요. 간단하게 타이핑 하셔도 됩니다. 잠깐 멈춰놓고 쓰셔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는 지금 일교차를 출력하는 거 날짜와 일교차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최고 기온, 마이너스 이 인덱스에 있는 값이 최저 기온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행을 하면 될 것 같았는데 안 됐죠. 안 된 이유가 뭐라고 에러 메시지를 보니까 어, 네, 마이너스라는 이 연산자는 문자열과 문자열 사이에서는 지원되지 않는다, 뭐 이런 의미예요. 다시 말하면 지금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이 두 개의 숫자가 사실은 숫자가 아니라 문자열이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제 이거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네, 이거를 여기다가 float라는 어, 데이터를 변환하는 함수를 사용해서 이 어, 문자열 형태의 데이터를 숫자로, 네, 여기 괄호가 빠졌네요. 네, 여기 있는 내용을 숫자로 바꿨더니 네, 이렇게 연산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영 점 영구구구구구, 영 점 영영영영일 이런 값들은 어, 파이썬에서 뿐만 아니라 어, 대부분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소수점 계산에서 오차가 좀 발생을 합니다. 지금 그래서 그런 오차가 발생을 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음, 코드를 쭉 출력된 결과가 다 잘 나온 것 같지만 쭉 내리다 보면 밑에서 에러가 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아까 선생님 보여드렸던 천구백오십 년 팔월 삼십일 일 이후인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일 일부터는 데이터가 없죠. 여기에서 지금 에러 메시지를 확인해 보니까 음, 문자열을 실수로 바꿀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천구백오십 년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일 일부터의 이 데이터는 아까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작은 따옴표로만 비어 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컴퓨터가 여기서 십이 점 삼이라고 하면 얘를 실수로 바꿀 수 있겠는데 아무것도 없는 빈칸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 네, 이 비어 있는 거를 내가 어떤 실수로 바꿔야 되는지 알 수가 없다라고 해서 에러가 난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문제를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고민을 해보셨나요? 음, 선생님이 여기 있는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어, 수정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코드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파일을 닫아주면 자, 실행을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에러가 안 났는지 먼저 결과부터 확인을 해보고, 네, 결과가 그렇죠. 에러가 안 나고 지금 쭉쭉쭉쭉 계속 출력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계속 나오고 있죠. 어, 여기에서 선생님이 어떤 처리를 해주는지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약에 가장 뒤에 있는 값인 최고 기온 값이 작은 따옴표와 같지 않고 그리고 뒤에서 두 번째 있는 최저 기온이 작은 따옴표와 같지 않을 경우에는 이 내용을 실행하라 라고 했죠. 다시 말하면 어, 마이너스 일 번째에 있는 최고 기온 또는 뒤에서 두 번째 있는 최저 기온 둘 중에 하나라도 비어 있으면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출력된 결과는 모두 이 두 개의 값이 비어 있지 않은 그런 데이터만 출력이 된 것입니다. 네. 자, 여기까지 어, 우리가 오늘 해야 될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들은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여기 있는 내용들 살펴보시고 어, 궁금한 내용 있으면 질문을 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좀 어, 재미있는 어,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어, 좀, 좀 재미있게 질문을 생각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어, 팁으로 된 코드를 하나 설명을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자, 여기선 split이라는 함수를 사용할 건데요. 어, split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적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어, 하이픈이라는 거를 어, 나누는 기준으로 사용을 하면요. 현재 row 영은 요 날짜잖아요. 그래서 이 날짜 데이터를 하이픈을 기준으로 쪼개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연도, 두 번째는 월, 세 번째는 일, 이렇게 세 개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row 영을 쪼갠 것을 date라고 저장을 하고요. print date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그 밑에는 date 영 플러스 년, date 일 플러스 월, date 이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실행을 했더니 네, 음, 지금은 이 print date인 거죠. 이 date는 어, 이렇게 하이픈을 기준으로 날짜가 쪼개진 걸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줄에서 출력된 걸 보니까 네, 몇 년, 몇 월, 며칠 이렇게 어, 데이터의 형태를 바꾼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split 함수는 참고할 어, 친구들만 그냥 재밌게 참고하시면 이걸 가지고 내가 태어난 해에 가장 추웠던 날 아니면 내가 태어났던 날에 뭐 네, 날이 뭐 전체 여름 중에서 얼마나 더웠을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재미있는 질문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음, CSV 파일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CSV 파일 가지고 재미있는 질문들을 생각해 보시고 그 질문들을 스스로 해결해 보시고 어, 그런 과정에서 선생님한테 질문도 하시고 네, 궁금한 내용들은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물어보시고 재미있는 프로젝트들은 친구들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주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음, Unit four 씨에스브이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